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2024년도 닭띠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8월달이 들어왔네요. 자, 32살의 계유생 닭띠가 있고요. 44살의 신유생 닭띠, 56살의 기유생 닭띠, 68의 정유생 닭띠. 자, 8월달에 여러분들 금전의 운기가 32살 나시는 분들이 이제 풀려요. 좀 그동안 많이 답답했거든요. 그동안 내가 하고자 하는 것도 안 됐고, 근데 뭔가 결실을 맺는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가면 갈수록 닭띠가 되게 좋다라고 지금 여러분들 방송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 천살이 들어오고 무슨 살이 들어와고 살이 들어와서 되게 좋다라고 합니다. 32살 하시는 분들 사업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네, 여러분들 조금 답답할 수준은 있지만은 그래도 8월달에 여러분들 나쁜 일보다는 좋은 일이 되게 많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오방점으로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8월달에는 뭔지 모르게 개운한 일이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7월달도 나쁘지는 않아요. 닭띠분들이 하반기로 가면 가면 갈수록 되게 좋아요. 뒤로 가면 가면 갈수록 진짜 이거 많은 이 방송하시는 매체에서 많이 호명하는 띠 중에 하나가 지금 닭띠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닭띠분들이 30대, 40대, 50대, 60대를 다 포함해서 여러분들 되게 좋은 운기가 하반기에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문서의 변동사항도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발전, 자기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문서도 여러분들 변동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내보낼 수도 있는 거고, 들여보낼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 아니면은 돈을 만질 수도 있는 거고, 돈을 갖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32살하는 계유생 나시는 분들은 8월 달에도 여러분들 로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44살 신유생 닭띠예요. 여러분들 이분들 중에 아마 30대에 어렸을 때 풍파를 많이 맞았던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요번 연도에 들어와서 8월 달에는 닭띠분들 금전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여러분들 대우받을 수 있고요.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사업에 온기가 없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분발하시고 가시다 보면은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나면은 좋은 일이 많이 벌어지겠다라는 게 용궁도령의 견해입니다. 문서 변동사항도 있습니다. 하지만 닭띠분들은 정말 자기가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지 문서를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44살 신유생 나는 닭띠분들도 내가 뭔가 문서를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44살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별수가 들어와요. 사람과의 이별, 사람과의 결별, 내 배우자의 이별, 내가 만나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 이별, 이것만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44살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그렇게 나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56살 기유생입니다. 자, 닭띠분들 제가 아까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되게 좋습니다. 네, 좋고요. 문서도 좋고요. 네, 문서의 운기가 있어요. 지금 문서의 운기도 있고, 그리고 직장에서도 괜찮고, 좀 힘들으셨던 분들도 8월 달에는 여러분들 직장의 운기가 돌기 때문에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희한하게 이별수가 많이 들어오네요. 이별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닭띠분들은 왜 이렇게 이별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30대 빼놓고는 이별수가 좀 많네요. 아무래도 좀 이런 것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은 무사무탈하게 여러분들 8월달을 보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용궁도령이 여러분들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 성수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68살의 정유생이 있습니다. 이분들 부귀영화 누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닭띠가 어떻죠? 되게 부지런합니다. 새벽에 우는 닭이 먼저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68 드셨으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옛날 사람이잖아요. 요즘 MZ세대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 중에 부귀영화를 축적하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8월 달에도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힘들지 않겠다. 문서 변동사항도 있지만은 그것도 무사무탈하게 넘어간다. 그리고 토지나 아니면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8월 달이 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직장 내에서도 괜찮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별 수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고요. 제 눈에는 여러분들. 그래서 44살 신유생 닭띠하고 56살 기유생 닭띠분들만 조금 이별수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은 모든 닭띠분들은 제가 봤을 때 무사무탈합니다. 그냥 좀 힘들어도 참고 견디세요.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가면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까지 2024년도 여러분들 닭띠 8월달 운세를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